예, 반갑습니다. 성성용입니다. 사실은 지금은 이제 통합 창원시가 됐습니다만은 원래 마산시였을 때 마산시가 전국 최초로 시의 도시가 됐습니다. 시의 도시가 선포된 것은 2008년입니다. 지금부터 한 16년 전에. 근데 이제 이 시의 도시가 선포되게 된 계기가 지금 용마산에 있는 시의 거리로부터 출발합니다. 용마산에 시비가 서기 시작한 것은 1968년도에 이원수 선생의 고향의 봄이라는 시비가 서면서 서기 시작했고, 그 다음에 1970년도에 노산 이현상 선생의 가고파라는 시비가 서게 됩니다. 그래서 거기에 시비가 서게 되는데, 그 뒤에 전 마산문학관 운영위원장이시던 이광석 선생님께서 1990년도부터 시비를 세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제 쭉 시비를 세워서 시의 거리가 형성되고, 시의 거리가 형성되어서 마산이 시의 도시가 됩니다. 지금은 이제 목비가 서 있는 데는 여러 군데가 있죠. 석전동에도 있고, 그 다음에 마산 해안도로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틈이 나시면 석전동에도 한번 가보시고 해안도로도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시거리의 근본이 근원이 되는 용마산공원은 해마다 봄이면 백일장을 거기서 했는데 코로나 이후에 그 백일장을 할 수 없게 돼가지고 저도 가본 지가 좀 몇 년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한번 둘러보시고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좋은 시간 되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